네, 두 번째 박서연 선생님. 안 나옵니까 마이크가? 이쪽으로 가까이 오셔야 마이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교육마술연구센터 연구팀장 박서연 선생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우리 아이들을 지도에 힘써주시고 계신 우리 박서연 선생님이시고요. 박서연 선생님, 이번에는 어떤 친구가 마술을 준비했나요?
네,
잘 안 됩니까? 마이크가 부실합니다.
자, 이번 순서는 1위 모현초등학교 5학년 차정호 친구의 신기한 물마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마이크 준비하시고, 네, 우리 차정호 친구는 멘트를 할 겁니다. 여러분 집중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차정호 친구, 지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우리 센터 밑으로 내려오면 많은 번화가입니다. 이편한 세상 앞에 다이소 아시죠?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저희 센터는 항상 센터에서 마술을 배우고 날씨가 비가 오지 않거나 눈이 오지 않으면 밑으로 내려가서 길거리 버스킹 공연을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한 적은 없었죠. 네, 우리가 늘 보면 길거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10명에서 30명 내외인데 오늘 우리 정호 친구 떨리지만 꾹 참고 멋진 마술. 자, 누구를 선택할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나 시켜주지 마세요. 준비. 액션.
안녕하세요.
잠깐! 마이크 가져오세요. 자, 소리가 잘 들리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음악 빼시고. 자, 다시 한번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자정호 마술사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마술은 물마술인데요. 이 물마술을 하기 위해선 용기가 있고 약속을 잘 지키는 지원자 한 분이 필요합니다. 용기가 있는 지원자 한 분 손 들어주시죠.
많은 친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잘 뽑아주세요. 아무나 뽑아서는 안 됩니다. 의심 많은 친구는 뽑아주지 마세요. 약속을 잘 지킬 것 같은 친구. 빨간 잠바의 귀여운 친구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에 보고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이서윤이에요.
오, 쩌렁쩌렁합니다.
제가 말한 이 약속은 제 말을 잘 듣는 것입니다. 이서윤 친구가 제 말을 잘 듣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축구 오빠 비켜주세요. 오케이.
일어나주세요. 앉아주세요. 일어나주세요. 앉아주세요. 일어나주세요. 앉아주세요. 일어나주세요. 이서윤 친구는 제 말을 아주 잘 듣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컵에 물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제 컵,
한 잔의 물을 따르고 이번에는 물을 많이 따르고 있습니다.
이건 이서윤 친구의 컵입니다. 자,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양손 다. 자, 앞에 봐주세요. 이 컵을 자, 들어주세요.
자, 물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들어주세요.
친구 잘 잡아요.
자, 잡아주세요. 잡고 들어주세요.
좀 위험합니다. 물이 위험해요.
잘못하면 떨어집니다.
잠깐 오빠 잘 잡아요.
자,
야무지게 야무지게. 큰일 나요. 물 가득 들었어. 자,
저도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눈을 감고
눈을 감고
한쪽 방향으로 5바퀴를 돌겠습니다. 이때 숫자를 세주시는 건 관객 여러분들이 세주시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한 바퀴, 자, 두 바퀴. 절대 눈을 떠서는 안 됩니다. 약속 지키기로 했습니다. 다섯 바퀴 됐습니까?
자, 이제 눈을 떠주시죠. 이제 앞에 봐주시고, 자, 저도 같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컵을 머리 높이 들어주세요. 여기 이 부분이 정수리인데 이 정수리 부분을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컵 안에는 아직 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손을 이렇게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 자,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을 세주시면 정수리 바로 이곳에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잠바 친구 준비됐어요? 너 약속 지키기로 한 거 알지요? 머리에다 부어버리는 겁니다.
겁니다. 이걸, 이 물이 있잖아요. 물을 머리에 부을 겁니다. 뒤집어서.
자, 오빠 약속 지킬 수 있죠? 부어야 됩니다.
자, 숫자 세주시죠.
좋아요. 하나. 오!
놀랍게도 물이 없어졌습니다. 이 이서윤 친구가 약속을 잘 지켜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 어때요? 신기하죠? 지금까지 자정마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차정호 마술사 어떻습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차정호 마술사는 1위 모현초등학교 5학년이고요. 마술을 배운 지 지금 1년 됐을까요? 2년 됐을까요? 10년 됐을까요?
1년도 안 됐어요. 작년 9월부터 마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수시로 버스킹 공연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이 자신감이 엄청나게 향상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자랑스러운 차윤호 친구 아주 잘했고요. 자, 이제 죄송합니다. 동생이 윤호입니다. 제가 헷갈렸어요. 자, 이제 윤호가 나올 겁니다. 자, 차정호 잘했습니다. 나와주십니다. 큰 박수. 오, 우리 친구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